고요한 해안 일반 전투. 자, 이번에도 적군이 탑중전 하나 가지고 시작하죠. 오이도 있고 많이 불리한 매치. 하... 이라고 말하기에는요, 이게 또 고요한 해안이라는 맵이다 보니까 중형 라인 싸움 우리가 좀 급하게 하면 승산이 있을 것 같아요. 어. 그러니까 이런 판에서는 보통 아이에스랑 오이는 영 번 라인 가니까 어, 그거 한번 이용해 볼 수밖에 없겠네요. 해보죠. 갑시다.
전차 전진.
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언덕 능선을 할 수 있는 애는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얘는 시작하자마자 아래로 내려가는 게 나을 수도 있거든요. 이 호반 삼, 사, 일, 어, 삼, 사, 일이 올라와주고 내가 밑으로 떨어지는 게 나을 거예요. 티 육십칠 좋아요. 티 육십칠이라면 바로 잡을 수 있어요.
관통 성공.
아, 떼사삼도 있네. 이제 보니까.
젠장 튕겼습니다.
<laughs> Help 쳐야 되겠는데? 떼사삼까지 올 줄은 사실 생각 안 했기 때문에.
관통 실패.
궤도 나갔어요.
통쾌하게 뚫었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성작으로 갈겨줘야 될 것 같아요. 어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티원엠이 저쪽에 있죠? 삼사오가 저쪽으로 들어가죠? 이거 떼사삼이 싸울 각도 나오거든요? 어, 이거 일단은 이렇게 노려야 됩니다. 어.
표적 적 격파.
어, 이렇게 노려주고. 요쪽에 아예 없죠? 어, 적군이 정말 저쪽으로 다 들어갔나 보네요. 이거. 이거 다 보니까.
관통 성공. 적 파괴 확인.
중앙으로 들어가가지고 빠르게 뚫어야 돼요. 이러면. 어, 점령 당하기 전에. 아, 그 떼삼사일이 진격하고 있고, 지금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그냥 바로 개돌아야 됩니다. 나도. 일단 이 티원 헤비를 내가 꺼, 꺾어줄 수가 있으려나 모르겠네.
어, 오케이. 티 삼십칠 해줬어요. 삼사팔오를 한 방에 뚫어야 되거든요. 이거 성작 장전하고 삼사팔 한 방에 보내야 됩니다. 어, 한 방에 보내면 정말 속도가 빨라질 거예요. 안녕, 삼사팔오. 좋아.
표적 처리 확인.
좋아요. 이걸로 바로 점령하러 가도 되겠다. 지금 못 잡았으면 약간 섬멸 생각했어야 될지도 몰라요. 케이비원 수사사 삼사일이 지금 한 대 맞으면 죽기 때문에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자,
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.
시간 버틸 수 있어요. 자, 뒤에 이제이 들어오고 있고요. 좋아요. 한번 쐈죠? 한번 쐈으니까 그냥 맞으러 가요 이제. 어, 이제 맞으러 가도 될 겁니다.
관통 성공. 궤도 손상.
어, 어차피 안 죽어. 한 방에 안 죽어. 한 방에 안 죽어. 어.
잡았고.
자, 점령합시다. 삼 점령하고 끝내요. 떼사삼이랑 비슷하냐고요? 아니요, 아니요. 달라, 달라. 야, 뭐, 기동, 기동 느낌이나 쏘는 느낌은 그런데, 일단은 에임이 떼사삼보다 살짝 더 크고요. 그러니까 기동간 에임이. 조였을 때 저격 느낌은 비슷할 것 같은데, 어, 그러니까 기본, 이렇게 기동간 에임이 너무 커요, 얘가. 자, 끝났습니다. 고생하셨어요. 어, 적군이 중전차들이 정말 영 번 라인으로만 가져서 이겼던 승리 같아요. 어, 이런 판일수록 중전차들을 좀 중형 라인에 배치하는 게 중요해요. 지금 중형 라인은 비어도 너무 비었어, 이번 판에. 어, 고생하셨어요. 아, 재미 좀 봤네요, 이번 판. 고생.